이거 어떤 센스 없는 놈이 이거 이렇게 해놨냐?
함께.
야, 매장당했다. 막아버려.
어?
아, 묘비 만들어, 묘비. 얘 절대 깨.
다음에
오, 오히려 괜찮은데 진짜?
뭐?
어, 오히려 좋아.
뒤질래?
라고 우진영의 의견이었어.
이 인간. 아니, 네가 먼저 그랬어. 뒤질래?
켜지면은 없지 않아?
아니, 이거 누가 이렇게 빡빡하게 해놨냐? 이거 미친놈들이야 이거?
<laughs>
중간에 하나를 부수자.
아이, 거기 왜 부셔?
그러면 나는 진달래꽃 심을까?
근데 아예 어?
진달래? 진달래.
아우, 맘대로 해. 꼰대야.
심은 거 마음대로 하랬다.
그렇다고 너무 그렇게 하지 말고 꼰대야. 저 도박에 미친놈들.
도박 못 참지.
나 돈 뽑아야 돼. 아, 잠깐만.
사장 빨리 와. 플라이트
아, 아, 때리지 마세요. 혹시.
자, 야 일로 와봐.
뭐야, 이거.
여기 약간 노딱 받을 수 있어도 일로 와봐.
뭐야, 이거. 뭔데, 뭔데. 아, 근데 형이 녹화 중이잖아. <laughs> 뭐야, 이거.
여기 샵 눌러봐. 샵 눌러봐. 아, 샵
뭐 왜 저래?
어? 어? 어?
이거 넣어줘.
<laughs>
일 번.
왜, 왜 있어 여기 왜 있냐고 이 미친놈들아.
형 열어놨잖아. <laughs>
자, 이제, 이제 도박합시다.
와, 없다. <gasps> 기반함 육십사 개?
양범이 유튜브 각 뽑으려고 이제 올인해야지.
그치. 아.
올인들을 치지 마.
너 나가있어, 너 나가있어.
죽고 싶어? 음, 여섯 개 걸고 시작할게요.
에헤이, 유튜버가 그래서 될까?
오케이, 여섯 개.
유튜버란 자고.
오케이, 여섯 개 걸었습니다.
오케이, 여섯 개 체크.
어?
어?
따라라라라따 따라따라따따 마이너스 두 배!
어?
마이너스 두 배. 어, 어디가 어디가.
째껴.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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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나 좀 막.
십이만.
아유, 맛있겠다.
아, 괜찮아. 미래에 나를, 나를 위한 투자 아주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미래의 나. 디벨로마.
그래서 이런 돈 다 어디에 쓰이는 거예요, 그러면?
어, 세금으로 쓰일 끝.
어.
어? 어? 어?
네, 확률 조정 들어갑니다. 따라라라라따.
어, 형 나 안 할 거니까 한 번만 보면 안 돼?
어, 봐 와서.
아이씨, 클릭이 안 돼, 형 때문에. 알아. 오, 오, 근데 이거 괜찮다.
니가 괜찮다고 말하면 쟤가 저기 누를 거 아니야.
괜찮아. 날 믿어. 여기도 괜찮은데? 둘 다 괜찮아, 승범아.
오케이, 양범이 오른 왼쪽이 일 번, 오른쪽이 이 번.
승범아, 네 왼손잡이잖아. 왼손에.
나 일 번, 나 일 번.
일 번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톡. 뭐야, 나왔어. 뭐야, 뭐 나왔어?
날 거 아님.
파란 색깔 두 배.
어, 나이스!
오.
근데 몇, 얘 안 걸었잖아. 얘 안 걸었잖아. 어이씨.
아, 왜 나, 나한테 줘?
됐다. 오케이, 네 개. 어, 일, 이 번 골라. 나와.
나 일 번.
어, 아, 저 아직 조정 안 했는데.
일 번 나와. 어, 두 배다. 열두 개.
여덟 개. 아, 아.
아유, 더러워, 이씨.
또 걸어?
<laughs> 오케이, 걸어, 씨발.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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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친, 도망. 난 끝, 난 끝, 난 끝.
<laughs> 걸어, 씨발.
오, 열 개 걸었어, 열 개 걸었어.
오?
몇 번?
나, 어, 형이 골라.
내가 골라야 돼, 승범? 어, 마이너스 사 어떤 게 걸릴까? 나 사 번.
사 번. 가자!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 따따 따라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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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오!
나 세 배.
아! 아.
어, 뭐야, 삼십 개 줘야 돼.
와.
와, 씨. 어, 오빠 사랑해요.
승범아.
어, 어, 어,
그럼 반띵, 반띵,
<laughs>
어.
반띵, 반띵, 반띵.
응, 조카.
야, 줘, 야, 줬는데, 나?
내 거야.
야, 헤이, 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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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튄다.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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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형, 형.
피 갚아야지.
<laughs> 씨발. 내가 죽일 거야.
어, 안 돼.
내가 내나.
어, 없어, 형이 지웠어.
예.
야, 근데 그 밑에 거 블럭 부수면
가엾고 딱 한 자로다.
눌러, 빨리 눌러, 이거.
씨발, 지랄하지 마. 이거 나가면 뒤지잖아.
눌러봐.
눌러, 눌러. 아니, 그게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우리 빨리 가자, 이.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양범이 일어나, 양범이 일어나.
기다려봐, 양범 일어나지.
싫어, 싫어.
지금 일어나. 나 밑에서 본다.
싫어, 싫어.
어, 뭐야, 안 부셔져.
형, 지, 지, 어?
붕시죠? 붕시죠? 아무것도 못하죠? 붕시, 아, 씨발.
<laughs> 아, 안 보여, 안에서.
아, 아,
어, 나 엔드 스틱 할 뻔?
아, 까비.
아, 아, 아.
아, 까비, 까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이만.
아무것도 못하죠? 붕시, 아, 씨발.
아유, 더러워, 씨.
아, 따라라라라, 따, 따라, 따라, 따따, 마이너스 두 배.
어.